그런데 이제 한정된 예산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 어떤 부분에 집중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로 진행하면 진짜 후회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축 아파트에서 절대 절대 피해야 하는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구축 아파트에서 절대 피해야 되는 부분 첫 번째는 덧창 시공이에요. 구축 아파트 확장공사 많이들 하시잖아요. 개인적으로도 구축 아파트의 확장공사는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신축 아파트처럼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동일 면적인데도 집이 좀 좁아 보이죠? 그래서 집이 좀 넓어 보이려면 베란다 확장공사는 무조건 필요해요. 그런데 이제 베란다 확장공사를 하면 확장된 곳은 샤시와 바로 붙어 있어서 굉장히 추워요. 그래서 샤시를 교체하려고 봤더니 또 샤시가 너무 비싸요. 이제 비용 아끼려고 기존 샤시 그냥 그대로 살리고 기존 샤시 앞에 새로운 창을 하나 더 덧대서 시공하는 덧창 시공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 덧창 시공 하나 덧댄다고 해서 진짜 별로 안 따뜻하고 그냥 돈 낭비하는 거예요.